슈.
아빠 비상사태.
비상사 code blue?
응.
비상사태. 가. 얘들아, 아저씨 승기랑 저기 가서 쉬하고 올 테니까 그네 타고 있어. 금방 오니까 어디 가지 말고. 네. 비상사태, 비상사태.
테리우스? 잡아!
소장님?
지금 당장 명인대학병원 장례식장 씨씨티비 연결해.
무슨 일이십니까?
빨리!
Connecting 완료.
십삼 호실 앞 복도 씨씨티비 일 분 전으로 돌려서 도망가는 남자 얼굴 캡처해. 코드명 Terrius, 프로필 띄어서 대조해. 빨리!
테리우스?
시원해졌어. 시원해졌어. 준수야, 준, 준수야, 준이, 준수야, 준이야. 얘네 대체 어디 간 거야? 준수 엄마, 큰일 났어. 애들이 없어졌어.
뭐라고요? 진짜 본이야. 추적해. 놓치면 안 돼, 절대.